아름다운 아침-최승헌. 찬바람이 날을 세우는 이른 아침. 방금 목욕을 마친 두 할머니가 힘겹게 목욕탕 문을 밀치며 나온다. 두 분 중 연세가 조금 덜 들어 보이는 할머니가 허리춤에서 휴대폰을 꺼내더니 가쁜 숨을 몰아쉬며 어디론가 전화를 한다. 아마 남편에게 하는 듯 보소, 오소 단 두 마디. 참 간단한 통화다. 잠시 뒤 도착한 할아버지가 가랑잎처럼 가벼운 할머니를 타고 온 오토바이 뒤에 앉히면서 한마디 한다. 어머이, 안 충겨. 목도리 입고 가이소. 그러더니 호주머니에서 노끈을 꺼내 할머니와 자신을 꽁꽁 묶는다. 그 가녀린 노끈이 무슨 힘이 있겠냐마는 먼 옛날 자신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탯줄 하나로 생명의 줄을 연결하였듯이 지금은 힘없는 노끈 하나에 늙은 어머니와 늙은 아들이 연결된다. 질긴 모자의 정이 소통되고 있는 아름다운 아침.